오늘의 말씀과 기도. 역대상 29장 30절. 또 그의 왕된 일과 그의 권세와 그와 이스라엘과 온 세상 모든 나라의 지난날의 역사가 다 기록되어 있느니라. 아멘. 주여, 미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미국은 초강대국으로 현재 세계의 리더국이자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나라입니다. 미국이 정의와 자유와 인권을 지키는 선봉에 서 있는 나라로 자유민주주의 세계의 울타리가 되어주니 약소국들이 살아가나이다. 만일 미국이 약소국들의 안전을 방치한다면 중국, 러시아, 북한 등 무력을 신봉하는 공산주의 국가들이 세상을 지배할 것인데 미국으로 인하여 균형을 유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미국의 안정과 번영은 세계 질서에 미치는 영향이 크니 미국이 무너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지금 바이든 대통령의 건강 이상설이 돌고 있습니다. 고령의 나이로 인하여 인지기능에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보여 세계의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주여, 바이든 대통령에게 은혜를 주소서. 자연인으로서의 바이든이 건강하기를 바라지만 미국의 대통령으로서의 바이든의 건강은 매우 중요하니 그를 붙들어 주소서. 지금은 중차대한 시기이니 미국이 흔들리지 않도록 붙들어 주소서. 지금 세계는 러시아의 제국주의가 부활하고 있고 중국이 군사 강국으로 부상하고 북한 같은 나라들이 핵을 가지고 있고 일본은 군사력을 확장하고 있으며 각국의 독재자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들을 막고 견제할 국가가 미국이 유일할진대 미국의 대통령이 건강이 이상하다면 이는 세계를 불안하게 만드는 것이니 미국 대통령이 건강하게 임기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하나님은 역사의 주재자이시며 세계의 하나님이시니 각 나라의 왕들을 세우시기도 하시며 폐하기도 하시니 나라와 왕들의 흥망성쇠가 하나님의 손안에 있나이다. 미국을 들어 쓰신 것처럼 자유진영을 붙들어 주시어 악의 제국들의 위협 속에서도 안정과 번영을 누리게 하소서. 세계의 운명은 강대국이나 특정 국가 지도자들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니 교만한 지도자들의 목을 꺾으시고 겸손한 지도자들을 세워주소서. 하나님이 정하신 때까지 미국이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미국을 사용하시며 미국의 대통령 바이든의 정신을 온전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